산속 바위 밑에 벌통을 놓아 일 년에 단 한 번만 꿀을 뜨오는 문경 토종약꿀. 단 한 방울의 설탕 성분도 들어있지 않은 순수한 천연 토종약꿀입니다. 언제나 양심과 전통 방식을 고집하는 문경 토종약꿀은 여러분과의 믿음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털끝만큼도 남을 속이는 일은 하지를 않습니다. 저희는 산속 이곳저곳에 벌통을 놓아두고 일 년에 한두 차례만 벌들을 돌보기 때문에 사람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연 상태에서 벌들이 꿀을 모아 오므로 꿀 품질 또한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백두대간이 지나는 문경은 산이 높은 산림지대와 밀원이 풍부한 청정지역으로서 산약초가 늘려있기 때문에 토종꿀 중에서도 그 품질이 뛰어나다고 하겠습니다. 이로써 예로부터 품질이 뛰어난 토종꿀을 약꿀로 불리고 있답니다. 저희는 산속 여러 곳에서 벌통을 관리하기 때문에 설탕을 줄 수도 없거니와 남을 속이려는 마음이 추호라도 있었다면 애초부터 벌농사를 시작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부터가 단 한 방울의 설탕 성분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것을 철칙으로 알고 수십 년간을 고객들과 신뢰를 쌓아오고 있으며 특히 암 환자가 있는 가정에서도 저희를 믿고 순수 토종꿀을 구매하시고 있답니다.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먹거리를 가지고 얄팍한 생각을 하는 것은 더군다나 용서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늘 양심과 순수함을 지켜간다는 자부심과 고집 하나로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저희는 시골에서 소규모로 자연 상태의 토종꿀 농사를 하고 있으며 순수 토종꿀이 아닌 것은 아예 취급을 하지 않고 있으니 다른 오해나 의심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리며 또한 문경의 명예를 걸고 하기 때문에 지역 명칭도 넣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금년에는 일 년 모은 꿀을 시월 말에 산속에서 꿀을 뜨와서 벌 화분과 함께 으깨어서 꿀을 내렸기 때문에 다양한 꿀에 좋은 성분들이 녹아 있어서 약꿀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토종꿀이라고 봅니다. 특히 저희는 꿀을 내릴 때 산속에서 뜨와서 한꺼번에 꿀을 내리고 큰 통에 함께 보관함으로 다양한 꿀 성분이 고루 섞여서 좋은 품질의 순수 토종꿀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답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버상의 아카시아나 자파꿀 등 저렴한 양봉꿀을 마치 토종꿀이라고 하면서 소비자들을 현혹시키는 곳들이 있습니다. 양봉꿀은 순수 토종꿀과는 품질면에서 다른 것이니 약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순수 토종꿀을 구분하셔서 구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의보감에는 토종꿀은 오장을 편하게 하며 원기를 돕고 위장을 튼튼하게 하여주며 몸이 쑤시는 것을 멈추고 독소를 풀어주는 작용이 있어 모든 병을 고치고 어떤 약이든지 모두 배합될 수 있으며 비장을 튼튼하게 하고 이질을 낫게 하며 입안의 종기에도 좋고 귀와 눈을 밝게 하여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토종꿀은 항균성이 강해 꿀 속에 균을 넣으면 대개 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내에 사멸하게 되며 꿀을 먹으면 항균력이 증가하여 잡균이 침범하기 어려워 감기 종류가 잘 걸리지 않으며 걸린다 하더라도 약해서 앓아눕지 않는 등 전염성 질환에 강한 체질이 될 수 있습니다. 토종꿀은 항염성이 있어 항생제로도 처치 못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과 포도상구균까지 완전 괴멸시킨다고 하며 지긋지긋한 위염 등 염증을 토종꿀을 먹고 완치시킨 사례가 너무 많아 다 예를 들기가 어렵습니다. 토종꿀에는 항산화성이 있어 약 삼천 년 전에 피라미드에서 꿀이 발견되었는데 먹을만 하다고 할 정도로 썩게 하지 않는 성분이 강하여 실온에 보관해도 전혀 상하지 않으므로 사람이 먹으면 노화가 지연될 수 있다고 합니다. 토종꿀은 보약으로 인체에 필요한 성분인 미네랄, 단백질, 칼슘, 인, 철분, 아연, 구리, 염화칼륨, 나트륨, 규소, 망간, 마그네슘, 무기질 등 좋은 성분이 거의 다 들어있는 종합 건강보조식품으로 로얄제리, 화분, 프로폴리스 등의 성분도 다 혼합되어 있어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토종꿀은 동의보감에서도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고 독이 없다고 하여 부작용이 없으므로 민감체질 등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먹어야 할 천연식품인 것입니다. 토종꿀은 또한 피로회복, 식욕증진, 체력증진, 설사, 만성변비, 복통, 신경과민, 우울증, 동맥경화증, 방사선 장애, 빈혈성 질병, 체내 노폐물 제거, 노인병 예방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부디 저희 문경 토종약꿀을 온 가족이 함께 드시고 건강하게 추운 계절을 잘 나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